다육하우스입니다. <laughs> 장마가 져가지고요. 좋아하는 것도 있고 힘들어하는 것도 있고 이틀째인데요. 아이고, 오늘 나갔다 오니까 다 축축 처졌습니다. 물 고파서 장마 기간에 물을 안 줬거든요. 자, 이런 것들 축축 처져 가지고요. 이것도 그동안 화분을 말렸는데 오늘 좀 처져서 물을 줬습니다. 근데 요 아이 좀 보세요. <laughs> 완전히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laughs> 이런 건 안 됩니다요. <laughs> 이 웬일입니까 이거. <laughs> 아이고, 나갔다 오니까 이렇게 됐어요. <laughs> 밑에가 물렀네요. <laughs> 자, 그 다행히도 요거 있어요. 요거 잘 키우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주 그냥 뭐, 어, 물 고파가지고 처지고 뭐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물르고. <laughs> 물러서 가는 애들 한번 볼까요? 어떤 게 가나요? 아이고, 이 데모로 너무 힘들어합니다. 이게 좀 보세요. 잎이 다 말라서 이렇게 가고 있고요. 또 목마가래. <laughs> 아직 목마가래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가고 있어요. <laughs> 아주 이것도요, 저기가 돼가지고 아주 축 늘어 있는데, 아유, 물 주니까 좀 살아납니다. <laughs> 국화가요, <laughs> 갔다 오니까 다 떴어요. 떴어요. 이렇게. <laughs> 어제 그제 이렇게 칭칭했었잖아요. 물 고파가지고 아이고, 물을 줬는데 회생이 될는지 모르겠어요. 카네이션이 더워서 얘도 지금 갑니다. <laughs> 아, 이거 나폴레옹 드라바도요, 잘 살고 있었는데, 예, 갔습니다. 오늘 드디어. <laughs> 아주 풍로초도 아주 힘들어하죠. 이렇게 여름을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또, 아, 여기에서 보면은요, 이거 힘들어합니다. 이거요. 라벤더. 아이고, 라벤더 너무 힘들어하죠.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메시아인데요. 이게 장마 기간에 잘 이렇게 있었어요. 제가 싹 잘라가지고 꽃도 이렇게 피고 있었는데요. <laughs> 이렇게 해서 가버렸습니다. 이쪽에 오늘 물이 고팠던가 봐요. 아이고, 제가 어제 물 줘야 되는데 물을 안 줬거든요. 이렇게 네메시아가 갑니다. 난리가 났던 이 아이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서 마릅니다. 말라요. 근데 위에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요. <laughs> 아, 루드베키아. 요거 신종 루드베키아. 이렇게 사다 하나 심었잖아요. 가버리네요. 오늘 이렇게 딸까닥 하고 가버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가버립니다. 오늘 이거요. 버베나 빨간 거요. 엄청 예쁘게 폈는데 이것도 가고 저것도요. 그냥 녹아버립니다. 기린초.
아. 아유, 얘가 여름만 되면 이렇게 갑니다요. 이쁘게 잘 피다가도요. 이게 이사도라요. 아이고, 너무 잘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가네요. 이렇게. 여름에 강한 아이도 있지만 여름이 약해가지고 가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는 아이들은 어떻게 붙잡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얘도 갑니다. 로벨리아. 안 그래도 이게 잘라놨거든요. 제가 이렇게 잘라놨는데 저는 이 로, 로벨리아가 여름마다 이렇게 갑니다요. 여름에 강한 아이들이 이런 플록스요. 아따, 플록스 이쁘게 피고 있죠. 에키네시아 여름에 참 강합니다요. 그리고 요거 홍동자. 와따, 요거 요 아이도 굉장히 강하네요. 요거 하나도 요렇게 저기 안 하고 자라고 있고, 요런 꽃이죠. 삼립국화. 요거 아주 여름 강합니다. 목수국들 뭐 역시 여름에 강하죠. 아, 이거 쿠페아요. 정말 이건 뭐 진짜 꽃 많이 핍니다. 이것 좀 보세요. 아이고, 한 아름으로 이렇게 피고 있어요. 물 좋아하고 여름에 강합니다. 썬로즈 요 아이도 여름에 아주 강합니다요. 비 다 맞고 있었는데 안 녹고 이렇게 잘 큽니다. 아부틸론, 청사초롱 이 아이도 여름에 강합니다. 잘 자라고 강합니다요. 비비추는 뭐 여름이 제 세상이죠. <laughs> 이렇게 아이고 잘 자랍니다. 초화 다육질이어 가지고요. 어, 여름에 물을 아껴서 비를 안 맞히고 크면 이렇게 잘 자랍니다. 월동도 잘 되고 씨앗 번식도 잘하고요. 비 맞히면 물러서 많이 갑니다. 물봉숭아요. 진짜 여름에 강합니다. 물 좋아하고요. 하늘바라기입니다. 겹하늘바라기. 이거 여름에 굉장히 강합니다. 몇 년째 노지 월동 이렇게 잘 되고 있어요. 플록스. 여름에는 뭐 플록스만한 꽃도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좀 보세요. 아이고 잘 자라죠. 운남국화. 아이고 이 아이 여름에 강합니다. 제가 여기 묶어놨는데 잎 하나 하엽지는 거 없이 이렇게 강합니다. 저쪽에 거는 라임라이트고요. 이쪽에 조금 큰 거는 바닐라비스인데 목수국이에요. 여름에 강합니다. 엄청나죠? 하늘바라기 이 아이도 여름에 강합니다. 루드베키아도 여름에 강합니다. 다, 다 비비추가 어떻게 보면 또 예쁘죠? 복분자 엄청 실하게 많이 달렸죠? <laughs> 아나벨 수국입니다. 그라디올러스입니다. 아유, 많이 폈는데요. 많이 꺾였어요. 음, 범부채고요.
무궁화입니다. 무궁화 너무 예쁘게 피고 있죠. 보라색이에요. 이렇게. 야, 진짜 무궁화 예쁩니다. 주황범부채인데 이것도 여름 꽃으로는 아주 또 예쁘고요. 황호접입니다. 요것도 여름 꽃으로는 여름에는 강합니다요. 노지에 여름에 강한 꽃 몇 아이 한번 둘려봤는데요. 물주기 한번 <laughs> 해볼게요. 물 주는 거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물 주는 방법 좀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중부에는요 이틀 정도 지금 이제 비가 안 오고 있습니다. 비가 올 때는 요런 제라늄들을요 물을 안 줬거든요. 뽀송뽀송하게 말라 있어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말라 있는데 이틀 이제 물을 안 줬는데 물을 한 일주일도 더 지나서 이렇게 주는 것 같습니다요. 물을 줍니다. 이제 물 줘야 됩니다요. 한, 어, 요번 주 토요일까지는 비가 안 옵니다. 오늘 수요일인데 비가 안 오죠. 비가 안 오기 때문에 물 줍니다요. 보통 평상시에 삼 일에 한 번, 뭐 오 일에 한 번 이렇게 물을 줬거든요. 이제 실컷 먹으라고 이렇게 물 줍니다요. 물, <laughs> 제라늄 물 줘요. 자, 이렇게 해서 주는데 해가 딸깍 났잖아요. 해가 딸깍 났는데 요렇게 저는 이제 화분에다가 요렇게 주는 편이에요. 요렇게 주는데 보시게 되면요, 마사 함량을 굉장히 많이 넣어서 이렇게 분갈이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쓱 지나가면 이게 물을 많이 못 먹어요. 그래서 적어도 세 번 정도는 이렇게 지나가야 됩니다. 물을 빨리 주는데도 요렇게 위에 찰랑찰랑하게 요렇게 되잖아요. 그럼 또 지나가고 요런 식으로 물이 요렇게 차죠. 그럼 또 옆으로 지나가고. 자, 물 주기를 요런 식으로 합니다. 뭐 제라늄 이제 물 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요. 자, 요렇게 해서 물을 듬뿍 듬뿍 한번 쓱 지나가면은요, 얘가 충분한 물을 못 먹어요. 그래서 어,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줍니다. 자, 카랑코에도요. 한쪽으로 요렇게 이제 배치를 해놨잖아요. 그러면 이제 물은 요렇게 줍니다. 자, 여기 화분이 찼어요. 요렇게 화분이 차죠. 요렇게 주다 보면 옆 칸으로 요렇게 옮겨갑니다. 화분이 차요. 자, 화분이 차죠. 차면 저는 요렇게 위로 요렇게 지나갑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줍니다. 물을 세 번 줍니다. 세 번. 올바른 물주기요. 한 번 이렇게 주서 물을 지나가는 게 아니고요. 물을 세 번가량 줍니다. 요렇게 해서 차면 또 지나가고 또 지나가고 이래서 제가 물 주는 시간이 굉장히 깁니다요. 자, 요것도 줍니다. 여기 산목둥이. 아이고, 오늘 햇빛을 쐬가지고 완전히 힘들어 죽을 지경입니다. 제가 그늘로 옮겨주고 외출을 했어야 되는데요. 여기다 놔두고 외출을 했답니다. 그래서 아주 힘들어합니다.
자, 모든 물은요, 자, 이렇게 주잖아요. 위에 이렇게 흐르죠. 그럼 이제 다른 곳으로 이렇게 올려갑니다. 목마가렛은 아마 이제 이거 죽는 것 같아요. 제일 힘들어합니다. 아이고, 그늘에 둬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 하, 일찍 나가는 바람에 여섯 시에 나갔거든요. 이게 못해서 이거 오늘 완전히 또 갑니다. 이거 하나 가네요, 목마가렛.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주고요. 또 물 주는 거 한번 보세요. 자, 다육이는 물 안 줍니다. <laughs> 다육이 물 안 줍니다. <laughs> 다육이는 어, 장마 비 오기, 비 오기 전에 줍니다. 이렇게 바짝 말리다가 이렇게 바짝 말려요, 저는. 그런데 이제 내일쯤 비가 오잖아요. 내일 모레쯤 비 오잖아요. 비 오기 한 이틀 전쯤 줍니다. 그러면은 물을 요렇게 주죠. 주면 얘가 바짝 말라요, 화분이. 그러면 괜찮아요. 그래서 다육이는 조금 이따 또 요렇게 물을 주고요. 자, 물 주는 거 한번 보실래요? 자, 요렇게 해서 물 줍니다. 물 줘야 되죠. 막 장마 때 물을 지금 안 줬어요, 저도요. 아주 그냥 목말라 죽을 지경입니다. 요거 요, 요, 요 새로 어저께 심었잖아요. 하루 됐는데 물 듬뿍 줬는데 이거 물봉숭아 좀 보세요. 물 말라 합니다. 물 고파 해요. 자, 물 제일 고파, 제일 많이 고픈 거 얘 봐요. 티보치나. 이렇게 물 고파 합니다. <laughs> 난리 났습니다. <laughs> 자, 물을 이렇게 주잖아요. 이렇게 고파하는 거는 물을 이렇게 고파하잖아요. 이런 아이는요, 물을 자, 이렇게 줬어요. 지금 한참 주는데도 아직 화분에 차질 않잖아요. 이렇게 계속 줍니다. 밑에는 흘러요. 계속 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계속 줘서 위에가 이렇게 흐르죠. 그러면 한 십 분 정도 있다 또 줍니다. 한 십 분 정도 있다 또 줍니다. 나중에 이렇게 물고파 하는 거는 많이 줘야 됩니다. 이것도 한번 보세요. 자, 난요. 이게 수태에 이게 저면을 해야지만 이게 잘 흡수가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주면요, 물이 다 흘러요. 그래가지고서 한 번 주고 두 번 주고 세 번 해야 되는데 물을 그릇에 받아갖고 푹 담궈야 돼요. 그래야지 한 삼 일, 오 일 갑니다. 이게요. 이렇게 흐르면 얘가 물이 흡수가 잘 안 돼요. 이렇게 줘보니까. 자, 이렇게 해서 부작해 놓은 것들은 그렇고요. 이렇게 부작을 해 놓잖아요. 이렇게 부작을 해 놓으면 물 매일 줘야 돼요. 다 이제 햇볕이 이제 막 쨍쨍 나잖아요. 한 이틀 이렇게 저기 해가지고서 하는데 물 듬뿍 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주셔야 되고요. 바이솔 요런 거 물 안 줍니다요. 자, 요런 거 물 안 줘요. <laughs> 이거는 줘야 됩니다요. 요거.
치설송, 얘는 물을 너무 좋아해 가지고요. 물 안 주면은요, 요거 저기에요. 어, 안 됩니다. 물 줘야 됩니다. 치솔송은 물 줘야 됩니다. 아무리 다육이라도 치솔송은 물 줘야 됩니다. 쪼글쪼글 하면 하죠, 이파리가. 자, 이렇게 줘야 되고요. 이런 것도 물 줍니다. 이렇게요. 자, 그리고 요거를 물을 한참을 안 줬어요. 요거요. 황금 라마탄 소스 얘도 줍니다. 이틀 장마 기간에 한 번도 안 줬어요. 그리고 레이시아 물 줍니다. 자, 요거 팝콘도 물 줍니다요. 아이고, 이거 뭐 이제 물 먹고 싶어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얘도 팝콘도. 자, 요렇게 주고요. 앵초 요런 것도 물 줍니다. 자, 비 오는 중에 막 축축 이제 요렇게 조금 좀 말라 있었잖아요. 이제 말라 있어가지고 흠뻑 줘야 됩니다요. 얘도 힘들어서 가는 중이에요. 이렇게 바람 통하라고 여기다 올려놨는데도 안 되네요. 목마가렛이 조금 좀 강한 게 있지만 이게 약한 게 있어요. 이 맥시멈이 두 개 다 이렇게 가네요. 조금 좀 약합니다. 자, 요런 것들 물 많이 줍니다요. 이렇게 앵초도 물 많이 줍니다요. 얘 앵초 시들어 가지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요렇게 축 처져 있어요. 흠뻑 줘야 됩니다. 이건 아예 말랐네요. 말랐어요. 이쪽에. <laughs> 자, 이런 것도 줍니다. 물 듬뿍 줘야 돼요. 이제 해가 쨍쨍 나면 물 듬뿍 줘야 됩니다요. 아이고야, 이거는 뭐, 뭐 처지고 햇볕 나고 난리도 아닙니다. 이거요. 슈퍼벨 겹샤핀이요. 자, 물 요렇게 해서 많이 줍니다. 이게요, 배수가 잘 되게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물을요 한 번 주고 또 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 어 이거 이거 아이고, 이거 무슨, 아, 바비아나, 바비아나 제가 아직 잠 안 자고 있어 갖고 물 줘야 됩니다. 이렇게요. 자, 요렇게 해서 요런 것도 물 주고요. 그 다음에 요런 것도 줍니다. 엔젤 카랑코에 너무 잘 자라고 있죠. 요거 인디언 앵초 요거요. 요렇게 잠잘 때도 가끔가다 이렇게 물 줘야 됩니다요. 바짝 마르면 한 번씩 줘야 돼요. 물 안 주면 안 돼요. 잠자고 있어도 물 줘야 됩니다. 요렇게요. 자, 요렇게 줍니다. 그리고요, 카랑코에 물 줘야 돼요. 이렇게 이파리가 있잖아요. 물 이거 장 맞아 가지고 계속 안 줬어요. 물 줍니다. 이렇게 물 줍니다. 자, 잠을 자고 있는 아이들도 물 줍니다. 이렇게 잠자고 있는 아이들도 물 줍니다. 이렇게요. 한번 듬뿍, 한 번만 듬뿍 줍니다. 이거 물 잠자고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해서 듬뿍 줍니다.
저녁, 여름에는요 아침에 주는 것보다 저녁에 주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열도 식히고 목도 축이고, 자, 이렇게 잠자고 있잖아요. 요런 것들 줍니다요. 제가 잠자고 있는 것들 물 저기 가끔 가다 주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바짝 말라 있어요. 너무 마르면 또 그러니까 요렇게 햇볕이 탈깍 나면 한 번씩 줍니다. 이렇게 골고루 줍니다. 물 주는 방법은요, 한 번 주고 두 번 주고 세 번씩. 저는 이렇게 한 번씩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세 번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이게 좀 보세요. 아이고, 목마가렛이 올해는 이렇게 힘들어합니다. 의외로 이 털도단이요, 이렇게 분갈이 해놨는데 아주 쌩쌩하게 잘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이거 로드리아도요, 딱 자리가 잡았어요. 이거 로드리아 홍분치 엄청 잘 잡았죠. 자리가요. 이렇게 잘 잡았고요. 물 주면서요, 오늘은 이제 한번 분갈이 한 것도 한번 볼게요. 자, 화분이 작은 것일수록요 물길이 생겨갖고 물이 쭉 빠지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주면 안 됩니다요. 물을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두 번, 세 번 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위에서부터 이렇게 물을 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물을 또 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물을 주잖아요. 물을 주면 아래 칸에 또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저쪽까지 갔다가 오면서 또 줍니다. 그래서 물을 흠뻑 먹게 해야 얘네들이 잘 버틸 수가 있어요. 이 작은 요, 요, 요 화분 안에서 장마 기간에는 또 비가 와서 그렇지만 장마가 안 올 때 <laughs> 물을 또 안 주면 바짝하고 또 갑니다. 요런 식으로 물 줍니다요.